마을에서 용하기로 소문난 박수무당의 신당에 젊은 과부가 찾아왔다. 남편을 잃은 과부는 슬픔에 잠겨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었다.
너무 상심 마시오. 망자도 그리 슬퍼하는 모습을 보면 편히 가지 못할 것이오.
정말 제 서방님이 좋은 곳으로 갔을까요? 살아서는 그리 고생만 하다가 허망하게 가버렸으니 꿈에라도 한 번만 나타나주면 좋으련만.
어디 내가 한번 길을 열어보리다. 망자의 넋을 불러 위로해주고 좋은 곳으로 가도록 굿을 한판 벌여봅시다.
정말이십니까? 그리만 해주신다면 뭐든 다 드리겠습니다.
무당은 굿을 시작했다. 한참 동안 방울을 흔들고 주문을 외우던 무당의 몸이 부르르 떨리더니 이내 목소리가 변했다.
여보, 여보! 나요, 나 당신 서방.
서방님. 정말 서방님이세요?
그렇다마다. 내가 여기 왔소. 당신이 너무 보고 싶어서 이렇게 무당 몸을 빌려 찾아왔어.
서방님. 어찌 이리 일찍 가셨어요? 저 혼자 두고 어찌. 그곳은 살만하세요? 춥고 배고프지는 않으시고요?
걱정 마오. 여긴 아주 좋소. 춥지도 않고 배고프지도 않고 일 안 해도 삼시세끼 밥이 나오니 천국이 따로 없소.
다행이네요. 정말 다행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걱정이 있어.
무슨 걱정이세요?
당신 혼자 밤마다 얼마나 외롭고 무서울꼬. 그걸 생각하니 내가 눈을 감을 수가 없구려.
저는 괜찮아요, 서방님. 걱정 마세요.
아니요. 내가 아주 좋은 방법을 생각해냈어. 내가 비록 몸은 없지만 이 무당 양반의 몸을 빌려 당신을 위로해 줄 수 있어. 오늘 밤 이 양반을 당신 방으로 보내리다.
네? 아니에요. 서방님, 괜찮아요.
사양 마시오. 이 양반이 아주 실해서 당신 외로움을 달래주기에는 충분할 것이오.
아니, 그게 아니라.
왜 그러시오? 내 배려가실소.
그게 아니라 이미 어젯밤에 옆집 돌쇠가 와서 위로해주고 갔단 말이에요.